안녕하세요. 어쨌거나 며느리 지윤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결혼하고 오 년 동안 속고 살았다는 걸 알게 된 날의 이야기입니다. 얼마 전 통장을 정리하다가 이상한 자동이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보험사 이름. 금액은 월 이십팔만 칠천 원. 오 년 동안 매달 빠져나갔는데 저는 이 보험이 뭔지 전혀 몰랐습니다. 보험사에 전화해 가입 내역을 조회했죠. 상담원이 말했습니다. 본인 명의 종신보험 맞으시고요. 수익자는 시어머니 성함입니다. 순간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. 제가 죽으면 돈을 받는 사람이 시어머니라고요? 그런데 더 소름 돋는 말이 이어졌습니다. 남편분이 가족관계 확인 후 대리 신청하셨고요. 보험료 자동이체는 고객님 통장에서 진행됐습니다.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. 이 보험은 남편과 시어머니가 제 몰래 가입한 보험이었습니다. 제가 내 돈으로 제 종신보험을 넣고 있었고, 제가 죽으면 그 돈은 시가가 타게 되는 구조였습니다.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. 이게 단순히 몰랐다고 넘어갈 일인가요? 사람 하나를 보험 상품으로 본 거 아닌가요?